구월이 유유히 지나가는 어느 목요일 세 시에 일어났습니다. 어제 너무 피곤해서 여덟 시 반에 잠들었더니 이렇게 딱 깨버렸네요. 보통은 네 시 전후로 일어나지만 이렇게 일찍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오늘 새벽은 조금 달달한 게 땡겨서 현미 쑥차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카페 같은 데 가도 녹차 라떼, 쑥라떼 이런 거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최근에는 읍천리라는 카페에 가서 쑥라떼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좋아하는 따뜻한 차와 함께 맞는 새벽 바람, 이게 행복입니다. 크. 새벽 세 시 반인데 벌써 운동하는 분들도 계시네요. 김미경님의 리부트, 그리고 그래도 내가 선생님을 했으면 좋겠어. 오늘부터 나는 브랜드가 되기로 했다. 라는 책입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어, 뭔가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다룬 에세이 같은 책들을 진짜 좋아해요. 내일은 제가 학회가 일박 이일로 예정돼 있어서 새벽에 일찍 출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많이 걱정을 했어요. 주말 동안에 신랑이 아들 두 명을 이제 봐야 되니까. 근데 다행히 신랑의 중학교 아주 친한 친구들이 이제 집에 와서 함께 놀러와 준다고 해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신랑이 함께 육아를 할 것 같고요. 지금은 다섯 시고요. 새벽 예배 갑니다. 아가들은 오늘 여섯 시 사십 분에 일어났어요. 요새 아가들 기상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있어서 참 좋습니다. 오늘 아침은 카레랑 방울토마토입니다. 네, 경제신문 보면서 같이 먹으려고요. 육아 난이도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엄마 이거 못해? 엄마 이거 해도 돼.
근데 그건 아빠가 할 수 있어.
엄마는
엄마는 이거 못해.
해봐.
<laughs> 해볼까?
응.
<laughs> 알았어. 음. 아몬드를 정말 좋아하는 현준이에요. 천천히 먹어, 현준아. 꼭꼭 씹어서. 현준아, 뜨거, 뜨거.
스파게티 이런 거 잘 먹는다 했거든.
그러니까 우린 이런 걸 해준 적이 없으니까.
그냥 내가 해주려고 해도 성씨가 안돼 파스타 안돼 막 이래가지고 사실 일반 쌀밥보다 파스타 듀럼밀로 만드니까 일종의 현미밥이야.
아, 그러니까 이거를 아,
현미 백 퍼센트 면이야 파스타 면은. 훨씬 더 혈당도 덜 오르고 건강하대. 토마토 소스라면 더 건강하고 토마토로 만드니까.
너무 맛있어서 흥분했어.
음.
이 세상에 이런 맛이.
음. 이럴 수가. 빨간 약을 먹었지. 내가 세상은 그게 다가 아니었구나. 밥 먹고.
이거 짜장마.
아이고, 휴지, 휴지가 물티슈가 있거든?
아.
코 한번 닦아주고.
얘들아, 이제 코 자자.
튀어.
이제 잘 시간이에요.
나 튀어 여기도 다 거야.
여기서 잘 거야?
응.
<laughs> 코 자러 가자.
누구지?
<laughs> 지금은 여덟 시 사십사 분이고요. 아가들이 이제 책 읽다가 잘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코 자러 갑시다.
튀어.
<laughs> 지금 새벽 네 시 오십 분이고요. 개장은 출발합니다. 송정역 도착했어요. 우리랑 토마토. 어디 나갈 때마다 다시 사는 칫솔 세트.
습니까? 첫 번째, 이 연구는 어느 분야의 연구다. 두 번째, 근데 이 부분이 연구가 잘 안 됐거나.
어, 진짜? 여기 와서 먹을걸.
굉장히 많고 또 anxiety도 굉장히 높아서 환자분들하고 얘기할 때 스트레스 내는 것들 많이 얘기하거든요. mechanical하게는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더 낮게 hunger가 유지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약제가 이 satiety와 그리고 hunger 이 두 가지 센스를 모두 조절해주는 약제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
시간 반 정도 걸어서 호텔 카페 바가 있는 은평구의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분위기가 되게 좋아 보여요. 근육량?
유산소 당연히 필요해. 그거는 그냥 진짜 우리가 늙어서 그걸 유지하기 위한 그 정도만 들어도 돼. 그렇게 응,
피티가 갈 시간이 없어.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퇴근하고 가면은 가는데 애기들 이제 어찌됐든 그럼 신랑이 혼자 봐야 되니까.
그게 내가 내내 꾸준히 하라는 게 아니잖아. 나처럼 육 개월, 일 년 운동하라는 게 아니라 언니가 운동을 할 때 근력 운동으로 근육은 어떻게 키우는지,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고 힘을 어디에다 주는지, 그런 기기들이랑 맨몸 운동 정도를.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그냥 깔끔한 느낌. 화이트? 아, 이렇게 화장실. 욕조는 없구나. 완전 그냥 깔끔. 어메니티는 이렇게 주셨습니다.
주말 순삭이네.